아, 그거 저도 아까 메일 봤는데 그게 1차, 2차에서 총 6건이라는 말이죠. 두 개씩 준다는 말이겠지? 그래서 22명 하나씩으로 일단 써놓을까요? 그것도 일단 써놓을까요? 그건 못하니까. 이게 맛있어. 2차 이게 너무 이때 전달을 하고 목요일 날 그럼 현실이 목요일 날. 아, 이게 다 이번 주가 아니었구나, 이게.
어바웃진스.
5명?
5명 예약했다고 했어.
너무 기대하고 왔어.
우리는
너무 맛있겠다.
4인을 시켜서 이런 거를 추가해서 먹으면 되겠다.
응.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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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치?
더 많이 해서 줄게요.
저 주문 다시 할게요.
어, 아, 왜?
하.
4인에 저희 mac and cheese 추가해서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친절하시다.
그래요?
여기 너무 좋다.
<laughs> 이거 스페어 립 안 되지 않아요?
여기까지 해야 돼?
<laughs> 누나지.
오늘의 깜짝 게스트.
그럼 너 여기 앉아라.
오케이.
왜? 무슨 기준? 아, 이거 뭐야?
아니, 유튜버 유튜버
<laughs> 잠깐만.
<laughs> 유튜브 아, 나 저기 안녕.
유튜버 유튜버 멍수.
형.
이분 유튜브 하세요.
안 돼. 안 돼.
어, 뭐라고? 아, 유튜브 하는 거야?
그래요. 저 유튜브 한단 말이에요.
누나? 누나 생일이었어요?
다음 주. 오.
오랜만에 만났죠?
아, 큰일 날 뻔했어.
제가 미리 알려드릴게요.
오랜만에 만났어.
미리 알려드릴까요?
근데
괜찮아요.
이거 편집하면 괜찮아지는 거죠, 누나?
지난번에 못해서
내가 또 기가 막히게.
마음껏 하세요, 마음껏.
이거 4인용 플래터야?
맛있겠다.
네.
네, 4인용 플래터.
아는 손님 왜 그래?
그러면 카메라 여기다 달자.
그러니까 저기 카메라 하나
카메라
아, 싫어.
설치해줄게. 또 이거 이런 거 해야지. ASMR. 이거 먹는 거 이렇게.
아, 선생님 먼저 보여주실래요?
그거 너무 재밌더라.
이런 거 해야죠.
니쭈.
밑줄?
아니, ASMR.
ASMR 너무 해보고 싶어.
여기 어디 나왔대.
수염이 시켜.
언니랑 이렇게 친한 아는 언니인데, 친한 언니인데 소개시켜줬어. 맥주.
블루. 아니.
저는 에일. 이것도 맛있어.
맛있겠다.
누나 뭐 드실래? 누나 드실래?
나 난 에일.
그러시구나. 예상 못했던.
그냥 네 거 한 입 뺏어 먹을 거야.
예상 못했네?
뜨거워.
저런 거 찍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이거 저번에 못 먹었어.
어, 되게 뜨거웠을 것 같은데.
엄청 뜨거웠을 것 같아. 나도요? 별거 아닌데, 진짜 별건 아닌데.
그냥 비닐로 했네.
우와.
바베큐를 드렸는데 이거 보시면은 설명을 해드릴게요.
와, 와, 감동.
이게 점심에 테스트한 소립이에요.
네.
소 점심에 테스트한 소립인데 이게 하나가 있어가지고 이거 하나 립 하나 대신 드렸어요. 네, brisket 드셔보셔서 아시죠?
네.
맛있게 드세요.
아, 네. 그리고 이거는 누나. 형 스프라이트 맞죠? 되게 외국에서
원래 유튜버들이 약간 이런 거. <laughs> 이런 거 하지 않아?
네.
이런 거?
자, 아, 저 오늘 진짜 되게 기대했어요.
맛있겠다.
그 누나가 여기 올릴 때부터 가슴이 너무 콩닥콩닥해서.
진짜? 얘가 한 3개 올렸는데 내가 이거.
아, 맞아. 더.
정해졌구나.
다 빨았어?
정해졌구나.
너무 좋죠. 이런 음식을 너무 많이 먹어. 맞아. 한숨만 먹다 그래. 이런 거 먹었다고 이게 먹겠다. 외국인 말고. 저 7월 30일에 가요, 형. 진짜? 네. 형 왜 안 가요, 진짜? 저? 아니, 저 군대 갔었어요. 아, 국내로요, 형? 형 갑자기 이러시겠어요?
딱 가기 전에 가기 싫지 않나? 너는 그래도 가고 싶지?
저요? 저는 제가 약간 당황해가지고. 안 된다. 안 가면 안 돼요.
야, 막 영상이 쓸 게 없겠는데?
너무.
진짜 기가 막히네.
제목은 뭐야? 미국식 바베큐.
내가 점심에 옥자를 봤는데.
아, 영화요?
옥자.
당연하다.
옥자를 보면서 아, 고기, 응, 점심 시간에 그냥 영화 봤는데 옥자 보면서 아, 안 되겠다.
점심에? 내 친구 옥자 보고 한동안 돼지고기 안 먹어.
채식 찾아보고 막 이랬는데.
그게 그런 내용이에요?
근데 이렇게
그러게 뭐 종류별로 나왔는데.
여러 마리 6개월 가까이
술 먹는 거 처음이야? 교회에서 싸고.
그래?
되는 거야.
한모.
6인실 썼는데 거기 할머니들이 저밖에 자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제가 거의.
다 먹었다.
형님 보셨어요?
텐.
아, 갤럭시.
뭐야? 나 네 애인 줄 알았.
이렇게 골목골목을 오면
딱 소리가 많게.
<laughs> 아, 나도 모르게 <laughs> 말을 그냥 <laughs> 뭘 시켜야 될까? 어? 뭐가 좋을까? 종류가 많네.
있나?
아, 이거 먹는 건가 봐요.
네,
어차피 이것도 뭐 하나 안 시켜도 되나요?
이거 뭐 간단한 거 그냥 시키자. 나는 밝고 명랑한 노란빛을 머금은 트로피컬 향을 가진 햇몰 오늘의 짤 콜라보 맥주.
오, 맛있겠다.
짤맥.
짤맥?
아까 에일 먹었으니까 또 똑같이 에일로.
저는 폭포 페일.
오케이.
이게.
콜라보 한 거라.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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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혼자 오셨나봐요. 혼자 오셨나봐요.
구경하러 왔어요. 님들 맛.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어, 아, 맛있다.
비트코인을 할 때 유튜브를 시작했어야 됐어.
동시에 같이 했었어 했어.
그쵸?
진짜? 그게 가능해?
비트코인으로 자본.
그걸로 그게 가능해?
늦었다고 생각할 때 정말 늦은 건데.
그렇지. 너무 늦은 건데 이미 괜찮아요, 누나. 이 정도.
이거 어려운 거 어떻게 하는 거야?
그때 갔던 일식집 좋아하는
아, 형 그 바로 뒤에 도토리 브라더스도 되게 맛있었어요.
뭐 무슨 브라우스?
도토리 브라더스.
알지?
도토리 브라우스.
나 도토리 브라더스 엄청 좋아해.
맞아, 맛있어요.
뭐 파는데요?
거기 뭐 연어덮밥도 팔고 타코라이스 팔아서 너무 좋았어요. 타코라이스 좋아하시죠?
타코라이스는 안 먹어봤어.
있어요.
너 어떻게 알아? 가봤어?
타코라이스도 맛있어요.
그래? 근데 연어 그 라지 더블로 해가지고 맨날.
연어가 메인이야, 메인. 맞아, 맞아.
그게 제일
강남은 잘 몰라.
누나가 훨씬 좋은 것 같아.
나 여기서만 맨날 여기서.
누나 이런 거 기록했다가 여기 그때 말씀드린 맛집 하나씩 이렇게 가서 먹방.
하나씩 이렇게 아, 이런 거를 누가 보려나?
트러플 오일 프라이요.
너무 좋아. 찍어가지고.
이걸 찍었어야 돼.
사라져. 앵글에서 사라져.
아, 이제 늦었어요. 그죠? 이거 먹고 맥주를 마시면 신이 나죠. <laughs>
아, 골목 안으로 들어와 있는 거죠? 지금?
자, 골목을
돌고 돌고 돌아서 생각보다 많은 사람이 오기 쉽지 않겠어요.
꼼꼼히 꼼꼼히 살펴서 와야 돼요, 골목을.
그럼요. 여기 우당탕탕을 지나서 뒤로 도시면 있습니다. 데이트 하시기 좋습니다.
지저분하시다고 좋아하네.
생각보다 트러플 오일 프렌치 프라이가 되게 맛있더라고요.
맞아요.
아, 맞는 것도 같고 여기 누나가
강지와 오늘 무슨 맥주 드셨죠?
오늘 저는 짤맥 골든 에일과 폭포 에일을 먹었는데 개인적으로 폭포 에일보다는 짤맥 정도 맛있지 않았나.
여기도 뭐가 있네.
여기도 느낌이 있네요.
걸어가면
걸어가면 걸어가려고.
어딜 걸어가?
집? 집에
야, 집에 걸어가?
저는
어이씨, 집에 걸어간대.
40분 걸린다.
저는 못 걸어가요.
안녕.
<laughs>
안녕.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다음에 또 봬요.
안녕.
아, 유튜버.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